안녕하세요. 저는 창희입니다. 서산성에서 왔어요.
저는 고영양입니다. 원남성에서 왔어요.
우리 모두 남서쪽의 사람이에요. 우리 서산 사람은 매운 거 먹어요.
아, 샤브샤브, 사성 샤브샤브 좋아해요.
사성 샤브샤브가 너무 맛있어요. 영양아, 문남 버섯 유명하죠?
네, 원남의 버섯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빨리 거기에 가서 먹고 싶어요.
서산 여자와 문남 여자가 청도에서 어떤 로맨틱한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새벽 4시야. 우리 바닷가에 갈 거예요.
아, 벌써 2달 동안 학교에만 있었는데 정말 코로나가 시작된 후로 출근 학교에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다른 생활이 어렵지만 모든 사람들이 도시를 위해 힘을 쓰고 있어. 저는 정말 힘이 있는 도시예요.
이야, 자원봉사를 하러 가세요?
물론이죠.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 대학생들이 어떻게 봐줄 수 있어요? 자기 피과 열을 봐줘야죠.
네, 이 말이 맞아요. 한 사람의 힘은 작지만 우리가 뭉치면 힘이 세죠.
우와, 이 보라색 하늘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게요.
맞아요. 바닥에서 해가 뜨는 걸 보고 싶어서 청도대학교를 지원했는데 청도대학교는 해변에 있는 대학교잖아요. 근데 언제 해가 뜨죠?
곧 나와요.
어? 안개가 아니겠지? 근데 일기예보에서 원래는 맑은 날이라고 하던데요.
설마요.
이야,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30분 후 해가 천천히 떠오른다.
빨리 봐요, 빨리 봐요. 그게 해인지 아닌지요?
맞아요.
그냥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이야, 나는 밤이 아무리 어둡다 해도 새벽이고 다른 말이 생각나는데 일본의 청도 콜라처럼 우리는 두려움과 조급함이 있지만 더 많은 용기를 가지고 있어요. 함께 견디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적으로 코로나를 이겼고 이제야 비로소 이곳에서 아름답고 낭만적인 해돋이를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요. 난 앞으로 계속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 거예요. 바다를 향하여 붕 주십시오. 우리와 청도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뿐이에요.